시편 75편입니다. 오늘 본문의 배경이해입니다. 표제어에 따르면 이 시편은 또다시 아삽의 시로서 인도자를 따라 알다스헷에 맞춘 노래입니다. 알다스헷은 문자적으로 파괴하지 말라는 명령어입니다. 아마도 이런 단어의 곡조나 음율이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이 시편은 예배때 불려졌던 것으로 보이고 악인과 의인에 대한 하나님의 정의로운 심판을 간구하고 있습니다. 1절부터 5절입니다. 하나님, 우리가 주님께 감사하고 또 감사합니다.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이들이 주님께서 이루신 그 놀라운 일들을 전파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정하여 놓은 그때가 되면 나는 공정하게 판결하겠다. 땅이 진동하고 거기에 사는 사람들이 흔들리고 비틀거릴 때에 땅의 기둥을 견고하게 붙드는 자는 바로 나다. 오만한 자들에게는 오만하지 말아라 하였으며 악한 자들에게는 오만한 뿔을 들지 말아라. 오만한 뿔을 높이 들지 말아라. 목을 곧게 세우고 거만하게 말을 하지 말아라 하였다. 시인은 예배 인도자로서 주님께 감사한다는 말을 반복적으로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에 예배드리는 회중들은 주님이 행하신 놀라운 일들을 전파하겠다고 고백합니다. 이제 시인은 하나님의 말씀을 대신해서 선포합니다. 정해진 때가 되면 하나님이 공정하게 심판하시겠다는 것입니다. 지금은 비록 주님께서 방관하고 계시는 것처럼 보이지만 악인을 심판하실 때가 반드시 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세상에 속한 모든 것을 창조하시고 유지하시는 분이신데 그것을 부인하는 모든 행위에 대해서 심판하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바로 오만한 자, 악한 자들입니다. 시인은 그들에게 오만하지 말라고 경고합니다. 오만한 자들은 하나님 앞에서 자신들의 뿔, 즉 힘과 능력과 권력을 자랑하는 것을 멈춰야 합니다. 자기를 높이고 목을 곧게 세우는 거만한 모습을 멈춰야 합니다. 6절부터 10절입니다. 높이 세우는 그 일은 동쪽에서나 서쪽에서 말미암지 않고 남쪽에서 말미암지도 않는다. 오직 재판장이신 하나님만이 이 사람을 낮추기도 하시고 저 사람을 높이기도 하신다. 주님은 거품이 있는 잔을 들고 계신다. 잔 가득히 진노의 향료가 섞여 있다. 하나님이 이 잔에서 따라주시면 이 땅의 악인은 모두 받아 마시고 그 찢기까지도 핥아야 한다. 그러나 나는 쉬지 않고 주님만을 선포하며 야곱의 하나님만을 찬양할 것이다. 주님은 악인의 오만한 뿔은 모두 꺾어 부수시고 의인의 자랑스러운 뿔은 높이 들어 올리실 것이다. 이제 오만한 자들과 악인들이 그들의 행동을 멈춰야 하는 이유가 소개됩니다. 그들이 높아지는 일은 동쪽, 서쪽, 남쪽, 즉 사방 어느 곳에서도 일어날 수 없는 일입니다. 사람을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시기도 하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뿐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스스로 높이는 자들인 오만한 자들, 악인들을 낮추십니다. 그들은 하나님이 주시는 진노의 잔을 마셔야만 합니다. 악인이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다는 것을 묘사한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시인은 악인과 오만한 자들을 향한 하나님의 분노와 심판을 확신하기에 하나님을 찬양하며 마무리합니다. 시인은 자신이 경험하고 알고 있는 하나님을 쉬지 않고 큰 소리로 외칠 것을 다짐합니다. 아직 하나님의 판결이 명확히 보이지 않지만 그는 하나님의 위대한 일을 찬양하겠다고 다짐합니다. 하나님이 의인의 뿔, 즉 의인의 위엄은 높이 들어 올리시고 악인의 오만한 뿔, 즉 악인의 자랑은 모두 꺾어 부수실 것이라고 확신하며 시를 마무리합니다. 오늘의 묵상 포인트입니다. 첫 번째, 하나님은 누구신가? 주님은 이 세상 질서를 창조하셨고 그 질서를 유지하시는 분이십니다. 지금 당장은 악인들의 불의한 일들에 아무런 심판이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 주님의 때에 심판하실 것입니다. 지금은 악인들이 잘 사는 것처럼 보이지만 주님은 결국 의인들의 수고를 인정해 주실 것입니다. 두 번째, 나는 누구인가? 하나님은 사람을 낮추시기도 하시고 높이시기도 하십니다. 스스로 높아진 자들은 낮추시고 스스로 낮아져 섬기는 자들은 높여주십니다. 세상은 자기를 알리고 자랑해야 자기 가치를 높일 수 있다고 말하지만 하나님은 겸손히 자신을 드러내지 않고 섬기는 사람을 인정해 주십니다. 오늘의 기도입니다. 주님, 우리를 높여주시는 분은 오직 주님밖에 없습니다. 사람들의 칭찬과 인정으로 교만해지지 않게 해주시고 주님께 인정받는 자가 되게 해주십시오. 모두 높아지려 할 때 스스로 낮아져 겸손히 섬기는 자들이 되게 해주십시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